네, 안녕하십니까, 몬스터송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름 옷장 7, 8월 묶어서 여름 시즌을 한꺼번에 이제 구매한 아이템을 소개시켜 드리면은 좀 더 풍성해 보일 것 같아 가지고, 최근에 저희가 일본을 이제 갔다 왔어요.
네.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야, 피디님 공격적으로 쇼핑을 하시더라고.
너무 예쁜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피디님이 구매한 아이템도 같이 보여드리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캐피탈에서 좀 구매를 많이 했어요. 베이스볼 셔츠인데 한국에서부터 사고 싶다 하고 갔는데 원래 저희가 가려던 일정보다 일주일 뒤쳐져 가지고 가가지고 없을 줄 알았는데 교토 갔는데 하나밖에 안 남았다 그래가지고 제가 바로 get을 했죠.
예.
리넨 소재여가지고 되게 입기도 편하고 땀도 금방 마르고 그리고 실루엣도 크게 나왔어요. 근데 몬스터 형님께서는 좀 클 것 같다라고 하셨는데 사실 제가 입어보니까 실루엣도 저한테는 굉장히 좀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피디님께서 말씀하시기에는 굉장히 심플하게 말씀하시는데 사실 이걸 구매하기 위해서 우여곡절이 좀 있었다.
네. 아, 그죠. 근데 이거를 왜 다 말씀을 안 드리냐면 캐피탈 편이 또 있으니까. 네.
이거 이제 그걸 막 보고 오셨을 테니까 이제 요게 발매되고 나서 그 다음에 사실 발매된 아이템이 있거든.
네. 네. 네.
그거는 바로 그냥 소개를 시켜드릴까요?
네, 바로.
바로 이건 지금 포장을 뜯지도 않았습니다. 바로 요 아이템입니다.
이건 또 소재가 또 틀리잖아요.
네, 그렇죠.
네.
최근 들어서 이제 캐피탈에서 여기 보시는 이제 거미줄 디테일들을 이렇게 많이 녹여내거든요.
네, 네, 네. 아, 근데 이게 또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또 이게 보니까 또 이거 예뻐.
<laughs> 근데 뭐 소재도 그렇고 디테일이 좀 더 들어가서 그런지 가격이 이 아이템보다는 대략 한 10만 원 정도 비쌌던 것 같아.
<laughs> 네. 이것도 교토에서 사셨죠?
교토에서 구매했습니다.
하나 남았었나요?
네, 다 각각 하나씩 같이 걸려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취향이 비슷한 사람하고 가게 되면은 누가 먼저 빨리 찾아야 돼.
네. 네. 싸울 수도 있겠네요.
<laughs> 빨리 찾아야 돼.
일단은 커버올인데 이것도 캐피탈이에요.
예. 사실 이건 제가 피디님한테 강하게 좀 권해드렸어요.
네. 제가 이런 캐피탈을 관심을 갖게 된 이유도 몬송 형님의 영향이 많이 크다 보니까 이 스타일 같은 것도 되게 비슷하게 따라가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런 또 세트로.
아, 맞아요. 근데 이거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 게 이거를 여러 개를 써봤거든요. 색깔별로도 여러 개를 써봤고 같은 색깔인데도 여러 개를 써봤어요. 써봤는데 이게 개체별로 이 머리의 크기가 다 틀려요. 다른 거는 썼는데 작더라고요. 제가 머리가 큰 편이거든요. 머리가 앞뒤로 약간 프로토스 머리라고 길어가지고 잘 안 맞는 경우가 많은데 나한테 가장 맞는 거를 확인하셔가지고 네, 사셨으면 좋겠어요.
바로 이거는 그냥 바로 바닷가 가셔서 쓰셔도 돼요. 여기 보시면 이제 The Old Man and Sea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네.
예. 노인과 바다. 거기서 이제 영감을 받아가지고 나온 아이템인데,
네. 진짜 예뻐요. 근데 이런 거 만들려면 다 한번 하나씩 다 스티치를 한 거잖아요.
이런 데미지 들어가 있는 디테일들도 다 수작업으로.
캐피탈이 좋은 이유가 이런 것 같아요. 이거 만들려면 이 모자 하나 만들 때도 이 스티치를 다 박아야 되는데 이런 수고를 다 하나씩 하나씩 다 해주신 거다 보니까 쓰면서도 아, 내가 이렇게 좀 잘 만들려고 한 거를 내가 쓰고 있구나라는 좀 또 그런 것들이 또 있는 것 같아요. 네.
캐피탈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데님 아이템을 되게 좀 맛깔나게 잘한다고 느껴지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제 워낙 이제 일본에는 데님으로 잘하는 브랜드들이 많다 보니까 캐피탈이라고 했을 때 조금 직관적으로 최근 들어서 이제 인기 있는 아이템들 위주로만 소비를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이런 데님과 관련된 아이템들을 조금 더 유심히 보시면은 좀 더 매력적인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서 저도 이제 사실 요건 이제 제가 구매한 제 사이즈 블랙 컬러의 커버올 자켓입니다. 이렇게 똑같이 뒤쪽으로 이렇게 포켓이 되어 있고, 근데 캐피탈 매장 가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캐피탈 딱 들었으면은 디스플레이나 전면부에 노출되는 아이템들이 대부분 다 데님과 관련된 아이템들입니다. 그만큼 캐피탈은 데님에 있어서의 자신감이라든지 진정성을 엿볼 수가 있거든요. 웬만한 데님 브랜드보다 아이템적인 디테일이라든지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가 않다. 요 제품 뭐 30만 원대고 이거는 20만 원대거든. 우리가 뭐 일본 갔을 때 20만 원대면은 보통 셔츠 정도의 구매 가격이다 보니까 셔츠 가격으로 자켓을 구매한다 라고 생각했을 때 괜찮죠, 사실. 뭐 많이 구매하셨네.
그리고 구매한 게 저도 좀 요번에 갔을 때 예, <laughs> 많이 구매를 했습니다.
예. 근데 이 신발은 좀 반칙 아니에요?
왜요?
신발은?
<laughs> 왜요?
어?
왜요? 왜요?
아니, 신발을 살 것 같으면 나도 수없이 많이 샀지.
<laughs> 미안.
아니, 나름 브랜드 담당하는 매니저인데.
<laughs> 이런 신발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라는 입장에서 샀습니다. 미하라 야스히로라는 브랜드고요.
아마 이거 꺼내지 않으셔도 한 박스만 보셔도 어떤 디자인이 나올지 아마 많이 연상을 하실 것 같아.
네. 네. 녹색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색깔이 있었는데 제가 흰색을 산 이유는 이것도 전형적이지가 않잖아요. 그럼 이 흰색, 이 화이트 배경에 나의 그 aging을 담을 수 있겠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지저분하게 신거나 이러면은 어쨌든 간에 내가 만들어 나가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제가 제일 기본인 흰색을 샀습니다. 네.
한국 분들이 일본 여행 가시면은 제일 전형적으로 많이 가서 찾는다고 했을 때 캐피탈 아니면 이 미하라 야스히로.
네.
근데 그것도 가셨는데 본인한테 맞는 사이즈라든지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 없는 경우가 사실 많거든요.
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번에 피디님 같은 경우는 타이밍이 좋았다.
맞아요.
사이즈도 이거 딱 하나 남았었어.
네, 네.
이거 미안한데 되팔려고 산 건 아니죠?
네. 아, 전혀 아닙니다. 네, 전혀 아닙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 근데 이게 7, 8월 옷장을 몰아서 하다 보니까 사실 저는 7월 달에도 그렇고 8월 달에도 그렇고 산 게 더 있거든요. 근데 안 가져온 것들도 더 많아요.
아, 그렇죠.
근데 요번에 이제 압축해서 보여드리는 거라 임팩트가 확실히 있네요.
아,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구매한 건 바로 이거 포터 클래식.
오,
예.
최근 들어서 대중적으로 이제 포터 클래식의 롤업 셔츠가 많이들 좋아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국내에서 판매하는 금액대가 뭐 거의 한 50만 원대 정도 되다 보니까 조금 고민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뭐 교토에 간 김에 포터 클래식도 한번 가보자라고 해서 이제 갔는데, 보통 이번 시즌에 나온 컬러들 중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컬러가 이제 뭐 하늘색이라든지 아니면 뭐 네이비색이라든지 뭐 그런 종류의 컬러거든요. 근데 뭐 매장에 갔을 때 사실 그 컬러들은 없었어요. 근데 요
핑크색.
컬러가 사쿠라더라고요. 예, 제가 뭐 피팅룸에 입었을 때도 약간의 조금 망설임이 사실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매니저님 하시는 말씀이 이게 교토 매장에서 판매되는 컬러래요.
또 그런 거 못 참으시.
아, 못 참는다기보다는 이 구매까지 결정하게 된 것 중에서 저도 이번에 가면서 또 한 번 더 느꼈지만 사실 그 스태프들이 너무 친절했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 오케이, 이 시간을 조금 더 기념하자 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구매하게 된 아이템이고, 이 롤업 셔츠 같은 경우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여름 시즌에 입기에 좋은 그런 셔츠입니다. 그래서 팔을 가볍게 이렇게 롤업해서 입으시기에 좋은, 근데 이 원단 자체가 주는 가벼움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일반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옥스퍼드라든지 일반적인 셔츠에 팔을 롤업했을 때 하고는 느낌 전혀 다르더라고요. 이게 왜 이름 자체가 롤업 셔츠인지가 이해가 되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거를 보면서 단독으로 이 셔츠 상의를 봤을 때는 조금 이질감이 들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왜냐면 뭐 실루엣이 보여지는 것도 아니고 색깔 자체가 남성들이 선호하는 색깔은 아니다 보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제가 오늘 입으신 걸 봤거든요. 이게 엄청 예쁘더라고요. 실루엣도 그렇고 사람이 확 살아나는 느낌이 좀 났어요.
그리고 이 포터 클래식의 롤업 셔츠 같은 경우는 저스트하게 딱 맞게 입으실 것 같으면은 포터 클래식 롤업 셔츠 말고도 다른 대안들이 사실 많을 거예요. 근데 내가 조금 사이즈 여유 있게 입었을 때 포터 클래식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어떤 아이덴티티를 조금 더 강하게 느끼지 않으실까? 그리고 뭐 요거 감사하게 이번 시즌에 이렇게 책자로 나온 카탈로그까지 다시 주셨어요.
그냥 주신 거예요? 옷 사니까?
선물이라고 주시더라고.
근데 저는 왜 이거 사는 거 몰랐죠?
그 피디님 관심이 없었어. 저 양반 또 셔츠 사는가 보네. <laughs> 저 양반 또. 그리고 제가 이제 국내에서 구매했던 것 중에서는 슬랙앤이지의 요요 셔츠. 지금 현재 제가 뭐 전투복으로 굉장히 잘 입고 있는 아이템.
네. 블랙, 코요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차콜입니다.
여름 시즌 같은 경우 7, 8월 특히나 뭐 season off라든지 샘플 세일들을 브랜드에서 많이 했었거든요. 내가 이번 7, 8월에 활용할 만한 아이템을 구매하는 것도 좋은데 사실 좋은 가격이라고 하면은 다가올 FW 시즌을 좀 준비하는 게 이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커서 구매한 아이템이 바로 이 비헤비어의 N3B 자켓입니다.
역시즌 쇼핑이죠.
그렇죠.
네.
50% 할인 가격 된 가격에 구매를 하게 된 겁니다.
이게 리얼 퍼잖아요.
아, 그렇죠. 이게 다 양털이고 또 탈부착이 된다는 거 단독으로 활용하셔도 되고, 이거 떼게 됐을 때도 느낌 자체가 굉장히 좀 나쁘지 않다.
네. 네.
한 가지 아쉬운 거, two-way가 아니다.
네. 2M은 조금 더 멋있게 레이어드를 할 수 있는데, 그죠?
뭐 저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웠다. 하지만 이번 겨울에 잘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시즌이 아닐 때 이런 헤비 아우터를 구매할 때 사실 좀 고민이 되거든.
네.
왜냐하면 이제 금액적으로는 사실 만만치는 않으니까 50% 할인한다고 하더라도.
그죠.
근데 이게 매 시즌마다 사실 이런 헤비 아우터들의 가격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좀 뭔가 옷장에 지금 현재는 보관 중이지만 잘 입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비헤이비어는 아시다시피 헤비 아우터 맛집이에요. 정말 잘 만들어요, 헤비 아우터.
아, 맞아요.
네. 그래서
그리고 사실 이런 아이템들은 트렌드랑 상관이 없잖아요.
맞아.
그러면서 이제 하나 더 구매했던 게 바로 이 블랙 컬러 베스트입니다.
아, 베스트.
근데 이거는 가격이 진짜 좋았어. 70%였으니까 한 6, 7만 원 정도 구매한 것 같은데?
네. 이건 충전재가 뭐예요?
다운입니다, 다운.
아, 다운이구나.
예. 겨울이 오기 전까지는 뭔가 좀 재미있게 레이어드해서 입기에 좋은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이거 뭐 양면인가요?
아, 양면은 아니에요. 근데 아마 그 또 비헤비어 대표님 말씀하시기에는 양면은 입어도 됩니다. 또 이렇게 하시겠지. <laughs> 양면은 입어도 됩니다. <laughs> 양면 아닌데 그러면 양면 입어도 됩니다. 이렇게 하시니까.
예,
예. 그리고 이거 지금 이렇게 있죠. 가을에서 초겨울로 넘어간다.
예.
그러면은 이제 안에다가 셔츠 같은 거 하나 입고 이렇게 레이어드 해주는 거죠.
예, 뭐예요? 거기에 신발은 컬러콜라.
아,
<laughs>
거의 근데 소개시켜드려 보니까 하나 빠졌네.
뭐요?
슬릭앤이지와 몬송의 협업 아이템 송셔츠입니다.
와.
여름 시즌 동안 저희 준비하면서 슬릭앤이지의 디렉터님하고 같이 열심히 이제 준비한 아이템인데 사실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만족스럽다.
텐셀이라는 거를 많이 안 입어봐서 몰랐는데 일단은 입었을 때 촉감이 되게 좋았고요. 실키한 느낌도 나면서 땀이 났을 때도 딱 달라붙지도 않고.
저는 실크도 있고 뭐 레이온이라든지 리오셀이라든지 텐셀을 다 경험했는데 특히나 실크 같은 경우는 입을 때마다 속상해요.
네. 아, 계속 이렇게 울이 풀리고 자꾸 막 이렇게 돼서.
아, 그렇죠. 레이온 같은 경우는 세탁을 거치면서 일어나는 그 원단의 어떤 손상이 확연하게 좀 느껴져요.
네.
텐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그 원단이 가지고 있는 내구성이라든지 그리고 그 여름 소재로서 입었을 때 약간 더 실키하면서 부드러운 촉감 같은 것들이 개인적으로는 사실 좀 굉장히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이번에 슬릭앤이지하고 같이 협업할 때는 텐셀 소재를 써보자라는 게 좀 컸었습니다. 저희들의 어떤 취향이 고스란히 묻어난 아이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이템까지 제가 7, 8월에 소비하는 아이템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